안녕하세요. 오감만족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9년식 더 K9 모델입니다. 이 차량 3.3 4륜 법인 전용 모델인데요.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서 소개시켜드리는 모델입니다. 또한 주행거리가 좀 많은데 이 부분은 이런 대형차들은 경정비만 잘해도 30만, 40만 킬로 이상은 충분히 타시는 차량이라는 걸 감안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딥 크로마 블루 색상의 더 K9이고요. 3.3 4륜, 3.3 터보도 아닌 자연 흡기 차량입니다. 자연 흡기 차량으로 터보면 터보가 나갈 걱정, 3.8이면 3.8에 대한 세금 걱정이 좀 많은데 이 차량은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방에 레이더판과 around view 카메라 잘 보이시죠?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19만 킬로 탄 차량이라고는 보실 수 없는 컨디션 상태고요. 앞에 레이더판과 범퍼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색상은 크로마 블루 색상인데 약간 블루색 계열의 차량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전한 파란색은 아니기 때문에 이질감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완전 파란색 차는 선호하시지 않는 건 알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렇게 막 파란 색깔의 차량은 아닙니다. 자, 앞 타이어 휠 스크래치는 조금 있는 상태입니다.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있네요. 50% 이상 남아있습니다. 자, AWD 4륜 마크인데요. 기아는 양쪽 휀다, 양쪽 앞 휀다에 요 4륜 마크가 달려 있습니다. 요 마크가 있으면 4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외판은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한 상태고요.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탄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왼쪽에는 메모리 시트 버튼과 하단에는 전동 사이드미러 접는 버튼, full auto up down이 가능한 윈도우 스위치 달려 있습니다. 이 차량 운전석 시트 당연히 전동 시트 달려 있고요. 시트 컨디션 상태입니다. 시트 컨디션 관리를 엄청 잘 하시고 탄 차량입니다. 시트 컨디션이 거의 주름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가 매우 우수합니다. 약간 브라운 색상의 시트여서 검정색보다는 더 이뻐 보이는 효과를 가집니다. 핸들 앞쪽에는 핸들 틸팅 기능이 있어서 핸들을 up down 할 수 있고 운전자 측으로 더 당겨서 핸들 포지션을 옮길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의 키로수 19만 4,912km입니다. 19만 4천 km입니다. 19만 4천 km. 엔진 사운드가 19만 킬로 탄 차량이라고는 보실 수 없는 엔진 사운드고요. 시동을 걸었는지 안 걸었는지 모를 정도로 엔진 사운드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경정비와 엔진 오일 잘 가시고 탄 차량 같습니다. 핸들 왼쪽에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에 버튼들이 달려 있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하단에는 주유구 개폐 버튼과 트렁크 개폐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있습니다. 핸들 왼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 오른쪽에는 계기판 메뉴 조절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 smart cruise control, 드라이브 와이즈죠. 드라이브 와이즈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엄청 대화면이지 않습니까? G80 EQ900보다는 훨씬 체감상 넓어 보이는 대화면의 내비게이션 사이즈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작동시켜 봤는데요. 카메라 화질 엄청 좋습니다. Around view 또한 화질이 엄청 좋네요. 자, 가끔씩 오래된 연식의 차량들은 카메라 화질이 좀 떨어지는 문제들이 있는데 이 차량은 그런 건 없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당연히 달려있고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기 때문에 기아자동차 유보 서비스 가입하시면 무선 시동도 가능하십니다. 자, 내비게이션 밑에는 간단한 메뉴 선택 버튼들이 달려 있고요. 비상등 스위치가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차량에는 후방에 모니터로 후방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계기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하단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송풍구 달려 있고요. 이 하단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버튼, 핸들 열선 버튼, 반대편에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달려 있습니다. 밑에는 공조기 조절 버튼 달려 있고요. 자, 이 차량 차키 두 개 보유하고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두 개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아주 깔끔하게 관리 상태 좋고요. 전자기어봉 밑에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오토 홀드 버튼 달려 있습니다. 또한 DIS 컨트롤러 달려 있어서 내비게이션 화면을 이 DIS 컨트롤러로 조절 가능하십니다. 자, 하단에는 around view 버튼, 전후방 센서 버튼 달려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컨디션 상태입니다. 약간 브라운 계열의 시트인데요. 조수석에는 거의 동승자분 태우시지 않으신 차량인 것 같습니다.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조수석에도 walk-in 시트 달려 있고요. walk-in 시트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사실 때 이런 스위치들 한 번씩 눌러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뒷타이어 스크래치는 조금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역시 많이 살아 있습니다. 50% 이상 살아 있어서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에도 역시 full auto up down이 가능한 윈도우 스위치 달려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 차량은 커튼은, 수동식 커튼은 달려 있지 않습니다. 자, 뒷자리 시트 컨디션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인데요. 직접 와서 눈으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키로수가 많은 차량이라고 전혀 느껴지지 않는 시트 컨디션 상태입니다. 자, 뒷자리에 타서 공간 한번 보고 있는데요. 역시 대형 세단답게 뒷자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뒤에서 뛰어놀아도 될 정도의 공간이네요. 자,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가 달려 있고요. 양쪽 다 열선 시트 달려 있습니다. 자, 뒷좌석에서도 앞좌석 시트 포지션 조절이 가능한 스위치가 달려 있어서 앞좌석을 당겼다가 밀었다가 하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간단한 송풍구 바람 조절 가능하고요. 온도 조절 또한 가능해서 뒷자리에서도 에어컨 조절 가능하십니다. 반대편 시트 컨디션 상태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반대편 시트 컨디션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자, 수납함 공간도 G80보다는 조금 넉넉한 공간에 수납함 달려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살펴볼 건데요. 트렁크 당연히 전동 트렁크고 한 번에 잘 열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이 차량은 EQ900과 동급의 차량으로 G80하고는 비교 안 될 트렁크 사이즈 공간입니다. 골프백이 3, 4개 정도 들어갈 공간이고요. 상처나지 말라고 크롬으로 이렇게 세심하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전동 트렁크 잘 닫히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 휠 스크래치 상태 역시 휠 스크래치는 조금 있는 편이고요. 타이어 tread 50% 이상 살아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서 시트 컨디션 살펴볼 건데요. 시트 컨디션 굉장히 우수하지 않습니까? 뒷좌석에는 거의 안 태우신 것 같네요. 이쪽에 주름도 좀 있고 해야 되는데 거의 안 태우신 차량 같습니다. 자, 반대편 뒷자리에도 full auto up down이 가능한 윈도우 스위치 역시 달려 있고, 아쉽게도 이쪽도 수동식 커튼은 달려 있지 않습니다. 자, 조수석 역시 전동 시트 달려 있어서 시트를 전동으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등받이도 전동으로 다 조절 가능하십니다. 문 개폐 잠금 버튼이 있고요. Full auto up down이 가능한 윈도우 스위치 달려 있습니다. 자, 엔진 사운드가 굉장히 조용한데 19만 킬로, 19만 4천 킬로 탔다고 절대 볼 수 없는 엔진 사운드가 지금 나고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직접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이드 미러에 후측방 경 달려 있고요. 요 기능이 달려 있으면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 가능하십니다. 자, 4륜 마크 양 휀다에 달려 있다고 말씀드렸죠. AWD 4륜 마크가 양 휀다에 달려 있습니다. 조수석 앞바퀴 컨디션 상태 조금 있네요. 휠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역시 50% 남아 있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식 K9 3.3 4륜 자연흡기입니다. 법인 전용 모델이었습니다. 딥 크로마 블루 색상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19만 4천 킬로 탄 차량이었습니다. 19만 4천 킬로 탄 차량이라고 믿을 수 없는 엔진 사운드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직접 오셔서 한번 보시면 깜짝 놀랄 컨디션입니다. 이 차량은 G80이랑 비교하시면 안 되고 EQ900이랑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3.3 자연흡기이기 때문에 터보 나갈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 3.8보다는 세금 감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 2,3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019년식 더 K9 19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 2,390만원, 2,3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